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매물, 좋은 가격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이재홍 매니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도심 속에 흔하지 않은 화이트 바디와 실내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를 가졌고 미친 연비를 자랑하는, 그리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입니다. 바로 기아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죠. 차량 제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21년 6월 등록 2022년식 기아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주행거리 60,860km, 신차 금액 3,969만원, 추가 옵션 드라이브 와이즈 장착되었고요. 제조사 보증은 엔진 미션과 하이브리드 부품 보증이 남아있으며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미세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전면부부터 확인해 볼게요. 전면 유리, 스톤 칩이나 까짐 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 중이고요. 본네트 또한 돌팀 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 중이네요. 앞쪽에 전면 LED 헤드램프 또한 백화 현상 없이 깨짐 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 중이고, 반대편 LED 헤드램프 또한 백화 현상이나 깨짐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 중입니다. 이 앞쪽을 보시면 그릴에도 깨짐이나 스크래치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앞쪽에 360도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가 장착되었고, 그 밑쪽에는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 장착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와이엠카는 100% 자사 매물로 실 번호판 항상 공개하는 점 참고해주세요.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에 도착했습니다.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까짐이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앞쪽 휠에는 17인치 휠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휠 상태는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30% 정도 남아있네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repeater, 360도 around를 위한 카메라도 깨짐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앞 도어, 앞 유리, 뒷 도어, 뒷 유리 모두 깨짐이나 문콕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쿼터 패널, 흠집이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뒷타이어 또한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50% 정도 남아있네요. 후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유리 돌팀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리어 램프 또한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뒷 범퍼 또한 흠집이나 스크래치 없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반대편 리어 램프 또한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하이브리드 레터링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답지 않게 넓은 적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을 보시면 까지기 쉬운, 스크래치하기 쉬운 가니쉬 부분도 흠집 스크래치 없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열어보시면 적재 공간과 그 앞에는 타이어 리페어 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터 패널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하고요. 뒤쪽 타이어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50% 정도 남아있네요. 뒷도어, 뒷유리, 앞도어, 앞유리 모두 깨짐이나 흠집 없이 모두 깔끔한 상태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repeater, 360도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까지 모두 깨짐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네요. 앞쪽에 프론트 휀다까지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30% 정도 남아있네요. 여기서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 기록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엠카는 100% 자사 매물을 취급하고 있고요. 성능기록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제조사 보증은 엔진 미션과 하이브리드 보증 부품이 남아있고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외관 컨디션 함께 체크해 봤는데요. 실내는 어떤 컨디션일지 함께 확인하러 가보시죠. 2열에 앉아 있는데요. 기아에서 1등석 공항 라운지 같은 고급스러움과 안락함을 구현하고자 노력했다는데 보시면 충분히 보여진 것 같습니다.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가죽 시트 또한 흠집이나 사용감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armrest를 열어보시면은 작은 적재 공간과 2구 컵홀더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앉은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흠집이나 사용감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2열 도어 트림마저 흠집 까짐 없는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쪽을 보시면 2열 열선 시트 잘 작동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측면 커튼까지 적용된 거 확인할 수 있네요. 2열 에어 벤트 컨디션 양호하고요. 그 밑을 보시면은 2열 USB 포트까지 구비되어 있네요. 저는 방금 비행기를 타고 온 것 같습니다.
너도 이제 슬슬 미쳐가는구나, 야.
그만큼 1등석 공항 라운지를 구현하고자 하는 이 고급스러움과 안락함을 모두 잘 느껴볼 수 있었고요. 1열은 어떤 컨디션인지 같이 한번 확인하러 가시죠. 운전석 도어 트림도 흠집 까짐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앞쪽에 버튼류들도 사용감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보여주고 있네요. 운전석 시트를 보시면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밑에 전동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네요. 조수석 시트도 약간의 사용감은 가지고 있지만 가죽 시트 흠집이나 까짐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밑에 전동 시트도 마련되어 있고 walk-in 시트 적용됐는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전진, 후진 잘 작동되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 위쪽을 보시면 터치식 LED 룸램프 적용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앞쪽을 보시면 하이패스 버튼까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삽입구는 앞쪽으로 삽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ECM 룸미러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한 상태인 거 확인할 수 있네요. 12.3인치 내비게이션 적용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360도 around view 잘 작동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핸들을 돌려보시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밑에는 터치식 공조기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버튼들을 눌러보면은 잘 작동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멀티미디어 활성화할 수 있는 버튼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열어보시면 무선 충전 단자를 위한 공간과 2열 USB 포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각종 버튼들이 마련되어 있고 다이얼식 기어 노브가 마련되어 있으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적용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그리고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다 작동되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 그리고 그 앞에 보시면 2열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 스마트 키는 한 개지만 사무실에 보조 스마트 키가 하나 더 구비되어 있어서 총 2개입니다. 투톤으로 된 핸들 사용감 약간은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을 보시면 paddle shift 적용된 거 확인할 수 있고 반자율 주행을 위한 버튼들까지 적용된 거 확인할 수 있네요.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적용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정확한 실주행 거리는 60,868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모니터 작동시켜 볼게요. 좌측, 우측 잘 작동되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면은 디지털 계기판 변경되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 흔하지 않은 흰색 차량답게 실내외 모두 깔끔한 상태에 보여줬는데요. 가격 궁금하시죠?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 밖에 나가서 같이 확인해 보시죠. 2022년식 기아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주행거리 60,860km, 신차 금액 3,969만원인 이 차의 판매 금액은 2,900만 원입니다. 외관 색상도 매력적이지만 완전 무사고인 이 차량, 드라이브와이즈로 운전자의 주행 편의까지 챙겨주며 미친 연비까지 자랑하는 K8 하이브리드 차량, 어서 빨리 선점하세요. 이 차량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번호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와이엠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런 좋은 매물 좋은 가격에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이엠카 이재홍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